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까 방금 망, 망했거든요, 한번. 죽어서 망한 게 아니라 횃불을 한 번씩 일일이 다시 설치해가지고
음식 나왔지. 음.
제가 조금 까불었어요. 어떻게 까불었냐면요, 이러고 앉아 있었어요. 이러다가 있던 횃불들이 싹 없어지면서 갑니다.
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오케이.
자, 지금부터 삼십 칸 팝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 여기가 십일이야.
어, 여기 십일, 십이, 십사, 오케이.
십사야, 여기가.
십오,
삽.
섬세한 넘길삽.
왜 하필 쓸데없는 삽에다가, 그것도 내고도 다단 거에다가 주세요.
내것도 땅땅 곡괭이로도 써야죠. 그래, 안 그래?
그쵸.
모루를 만들 수도 없고, 모루 만들어가지고 철삽에다 또 하기에는 아깝고, 그리고 섬세한 버리, 섬손 버리기도 또 아깝고, 어쩌라고, 이거를. 나중에 이거 가지고 나뭇잎 해가지고 집 지을까?
나뭇잎 갖다가
음.
좀비들이 문도 부수는데 나뭇잎 못 부술라나?
나뭇잎은 못 부숴.
어, 철이다.
아니, 근데,
응.
그거 할 거면 가위가 더 편하다.
오!
헉!
오! 오!
클리어!
미션 클리어!
예!
와, 이거 몇 다이아야, 이게.
뭐야! 할렐루야. 오케이.
오, 딱 다이아만 캤, 다이아 다섯 개만 캤다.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이거 남겨둘 수가 없어, 어차피.
왜?
왜냐면은 미션 보상 가러 가야 돼. 일단 인벤 세이브 켜주세요.
네.
인벤 세이브.
와,
와, 진짜.
이건 꿈일 거야.
할렐루야, 할렐. 그 다음 보상을 님이 뽑고 미션 제가 뽑을게요.
네.
제발 축하합니다.
아, 아, 진짜 좋다, 기분.
제발 축하합니다. 제발 축하합니다, 진짜.
아, 진짜 기분 좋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즉시 리스폰 킬게요.
아, 즉시 리스폰이요?
네.
예. 그 다음에, 키트, 키트 활성했고, 소지품 유지.
소지품 유지.
자, 이제 크리에이티브 키세요.
가자.
크리에이티브 켜가지고 날라서 놓는 게 제일 빠름.
잠깐만요.
어디까지 한 거죠, 도대체?
치트에선 이거 안 되거든요.
아, 잠깐만. 지금 시간 보세요.
아, 잠깐만요. 저 슬라임한테 죽을게요.
오케이. 슬라임한테 죽으십시오. 좀비한테 죽는 게 더 빠를 듯.
슬라임 일단 늘려야죠.
오케이. 갑옷 벗어, 갑옷 벗어.
아, 맞네. 얘들이 죽고 있잖아.
방패 안 벗어도 돼. 못 때리네, 애들. 그냥 저 캐가지고 용암에 빠져서 죽어.
아니, 저거 캐는데 시간 꽤 걸리잖아.
그럼 안 돼. 그럼 나가, 그냥. 니가 다 만들었잖아, 이거를. 해결서로. 죽자!
죽으러 가는 길이 이렇게 상쾌한 거라니.
그니까. 어, 어디노.
치트.
오케이. 죽자!
근데 여기서 다이아 나오면!
응, 그건 말이 안 돼. 죽자. 아, 뽑기에서?
어.
오케이. 가다가 나오는다는 줄 알았네. 그걸 다 해나오면 인생 역전이지, 그냥. 원하는 아이템, 원하는 아이템 한 세트도 넣어놓을게, 내가 거기다가. 오케이?
형아, 어떤 아이템 원해?
뭐야? 아니, 뭐, 저, 원하는 아이템 하면 다이아로 해도 돼, 그냥. 오케이?
다이아 확률 늘리게? 아, 배, 우리 그걸로 할까?
뭐?
네더라이트.
네더라이트는 지금 다이아 없으면 쓸모가 없어서.
아니, 이번에 다이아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니, 네더라이트. 이거는 다이아, 어. 제발 축하합니다. 이 다이아, 다이아몬드 너무 힘들었어. 인정?
아, 한 개 남겨둘 걸 그랬나? 다이아몬드 나오면 또 캐게? 양아치인가?
다이아 캐기를 이렇게 빨리 깨다니. 오케이. 뒤질러 가자!
자,
자, 상쾌하게 뒤집시다. 하늘 높이 날아올라. 날아올라. 저 하늘. 용기 플러스 일. 누구세요?
이 정도 올라가면 되겠죠?
이 정도는 죽자. 죽어!
자, 서바이벌로 바꿔주세요.
아! 빠세이!
아, 이거 즉시 리스폰 좋죠?
자, 아, 자.
자, 제가 보상 뽑을게요.
아, 잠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이제 보상을 뽑기 위해 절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아이템 뭐 있어요?
아, 잠깐만요. 제가
필요 없는 아이템 용암에 하나 던지세요.
고작 하나?
예.
하나 갖고 되겠습니까? 오씨.
<laughs> 아, 용암 두 개.
아, 괜찮아. 어차피 인벤 세이브 되어 있음.
예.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저 보세요. 자, 원하는 아이템을 늘리겠습니다, 오케이. 흙이, 흙이 나오면 원하는 아이템입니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석탄 젠장.
아, 진짜.
젠장.
석탄 한 세트 가져갑시다. 아, 이거, 그리고 크리에이티브로 석탄을 가져가야 되는데요. 크리에이티브로 가져가야 돼요, 크리에이티브. 저기에도 석탄 또 넣어야 되겠다. 자, 다 넣고, 석탄을 또 넣어야 됩니다, 저기다. 석탄. 아, 하필 석탄이 나오냐.
아, 이거 석탄도 다른 걸로 못 바꾸나요?
석탄은 다른 걸로 못 바꿔요.
진짜 너무 쓰잘데기 없거든요, 석탄? 저희 횃불도 많고.
일단. 자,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아이템 뭐 있습니까? 아, 이벤트 있구나. 어쩌, 그러면은, 바로 제가 미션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잘 뽑으셔야 돼요.
제발. 진짜, 진짜 개어려운 미션 하지 말자, 진짜. 다이아는 안 된다, 진짜. 다이아 안 돼요.
아, 다이아는 괜찮아요.
제발! 어, 제발. 아!
뭔데, 뭔데, 뭔데!
<laughs> 불이야, 미친.
젠장.
<laughs> 진짜.
아니,
아, 또 어려운 거야.
아이씨, 이거 확 용암에 버려뿌릴까 가지고.
다시 넣어야 돼요.
아이씨.
아니, 왜, 왜 또 뽑음.
이건 뭔지 한 번만 봅시다.
예. 하나 버려보세요. 자, 아, 이건 괜찮은데.
젠장.
<laughs> 아, 근데 축하합니다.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아, 이, 근데 저기서는 조작을 못해요. 조작도 못해가지고. 그냥 꺼내는 것도 아니라, 뽑기라서 조작도 못하기 때문에.
이거 주작도 아니잖아요.
네.
아씨, 열받아.
<laughs> 물량 못했는데 잘한 놈. 자, 일단, 이번 영상, 자, 제가 이 종이로 바꿔놓을게요, 흙을.
일단은,
원하는 아이템이라고 써있는 종이. 아, 크리에이티브 쓰게 나와봐. 됐어. 줘봐, 나한테. 저기가 베이스입니다, 이제. 저, 이번 아닌데. 미션 컴플리트!
미션 성공했는데 진짜 욕하고 싶어요.
<laughs> 아, 그래도 막보단 뛸 수 있어요. 제가 붉게 해요, 그래도.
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네.
보상 때문에 욕하고 싶다고요.
아, <laughs> 그건 인정합니다. <laughs> 아니, 최소한 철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죽겠습니다.
아니, 크리에이티브 쓰고 저 주세요, 그냥.
잠깐만요.
오케이. 저기, 저기 위에 올라가서 드세요. 제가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됐습니다.
자, 저는 이제, 네.
이제 영상도 끝났습니다. 이상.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